국가철도공단과 국토부가 신안산선 개통 지연으로 전 구간 개통이 연기된 서해선 KTX의 내년 상반기 개통 여부를 검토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초 올해 4월 개통 예정이었다가 개통연도가 내년 12월로 밀린 신안산선 공정률은 2월 7일 기준 51.93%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12일 인천투데이 취재를 종합하면 국토부와 국가철도공단은 신안산선 공사 구간 중 원시, 서화성 송산 구간 개통을 앞당겨 내년 상반기 내 개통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해선은 현재 경기 일산에서 출발해 일산, 대곡, 소사, 시흥, 시청, 원시 구간을 전동열차로 운행하는 광역철도입니다. 국토부와 국가철도공단은 당초 지난해 10월까지 서해선 서화성, 원시 구간을 복선전철화하고 신안산선과 공용하는 서화성, 원시 구간을 올해 4월까지 준공해 KTX 이음 열차를 투입해 고속철도로 운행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안산선이 토지 보상 문제 등으로 공사가 지연되면서 2025년 4월 개통할 수 없게 됐고 서해선 KTX 전 구간 개통은 연기됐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신안산선 공사 노선 중 원시, 송산 구간 개통을 앞당겨 내년 상반기 내 서해선 전 구간 개통을 검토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안산선은 역 Y자 노선입니다. 우선 서울 여의도, 영등포, 도림사거리, 신풍, 대림삼거리, 구로디지털단지, 독산, 시흥사거리, 석수, 광명까지 연결됩니다. 그 뒤 광명에서 역 Y자로 분기해 목감, 한양대까지 가는 제1노선과 광명, 학온, 매화, 시흥시청, 시흥능곡, 초지, 원시, 서화성까지 연결되는 제2노선이 있습니다. 제2노선 중 시흥시청, 시흥능곡, 초지, 원시는 서해선과 공용하는 노선이라 이미 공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문제는 원시, 서화성 구간인데 이 구간은 신안산선 공사 구간이라 공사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국가철도공단과 국토부는 이 원시, 서화성 구간을 신안산선 전체 공사 목표인 2026년 12월보다 앞당겨 내년 상반기 개통을 검토 중입니다. 국가철도공단 관계자는 원시 서화성 구간 공사를 2026년 상반기까지 당기는 것을 국토부와 검토하고 있다며 결정이 완료된 상태는 아니다. 정책적 결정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안산선을 공사하는 넥스트레인 관계자는 2025년 2월 7일 기준 신안산선 전체 공정률은 51.93%라며 신안산선 개통 목표일은 국토부 고시 기준 2026년 12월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